채연이 오랜만이네. <laughs> 아, 오랜만이다, 오랜만. 자, 채연이 일단 자기소개부터 해볼까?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동국대 사학과에 편입학하게 된 유채은입니다.
채연이가 작년 몇 월 달부터 시작했지? 학원을? 공부를?
7월 달.
7월 달부터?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한 거네. 그치?
네.
여름방학 때 와가지고. 근데 준비하면서 그 기간이 그렇게 길진 않은 거잖아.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그쵸.
준비했을 때 좀 불안한 점은 없었어?
일단 학원에 왔는데, 다들 일단 단어책은 2회도, 최소 2회도는 한 상태였고, 그래서 많이 뒤처진다는 생각 때문에 불안했어요.
그리고 또 뭐 다른 거는 불안한 점은? 다른 애들 막 기출문제 막 풀고 그랬잖아.
네, 그래서 그냥 무조건 뒤처지고 있으니까 저걸 어떻게 따라잡지 하면서.
그냥 압받쳐서 공부했구나, 그냥.
근데 또 공부를 하다 보면 사실 7월이 시간이 많이 없어서 걱정할 시간이,
그냥 걱정하지 말고 공부했다.
네, 걱정할 겨를이 없어요.
그치?
일단, 처음 들어왔을 때 7월부터 9월 그때까지는 단어랑 문법 기초에 집중해가지고 공부하려고 했고,
음. 하고 그러면 우리가 한 9월 달부터 기출문제 풀었잖아. 그치?
네, 근데 저는 좀 늦게 들어온 편이어서 기출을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어요.
그때, 그러니까 9월 달부터 시작했을 때 그때 기출문제 같이 풀고 이런 것도 어때? 도움 많이 됐어?
네,
시간 재면서 같이 풀고.
그리고 저는 이제 단기간에 승부를 봐야 되니까, 문법 공부를 남들만큼 전체적으로 할 시간이 없어서 기출에 있는 자주 나오는 문법 유형을 계속 돌리면서 따로 정리하고, 단어 같은 경우도 기출 약간 빈도가 높은 단어 위주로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기출로 많이 나오는 것들. 그러니까 선생님, 그러니까 담당 선생님들이 이건 꼭 외워라.
네.
이런 거 위주로만 먼저 공부를 한 거잖아.
네, 꼭 나중에 찝어주셨어요.
그치? 그런 거 위주로 공부를 한 거네.
선생님들이. 일단 6월, 7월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남들보다 뒤처지는 게 맞아요. 뒤처지는 게 맞는데 그렇다고 뭐 1년 더 할 공부는 아니기 때문에 사실 1년 더 하면은 솔직히 지칠 수도 있고 빨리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묵묵히 걸어가는 게 좋아요. 남들이랑 비교하지 말고 자기 기출 점수만 보면서.
기출 점수 믿고 남들은 비교할 필요는 없고, 그치?
그리고 오르는 게 차근차근히 오르는 친구들도 많은데 이게 편입 영어는 한 번에 확 오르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계속 안 오른다고 좌절할 필요 없고.
제가 좀 느리고 게으른 편이어가지고 끈기 있이 공부하는 게 좀 힘든 편이었는데 이제 여기가 소수 정예 학원이다 보니까 학생들을 1대1로 케어를 잘 해줘요. 그래서 학원에 안 나오는 경우에도 집에서 어떤 공부를 했고 또 학원 되게 연락을 잘 하면서 케어를 해주셔가지고 저는 원장쌤 <laughs> 덕을 많이 봤거든요. 사실
그치, 결석치가 엄청 많이 했지, 그치?
많이 <laughs> 했는데 끝까지 끝까지 붙잡고 해주셨어요. 케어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만약에 혼자 했으면 절대 이런 성과는 못 이뤘을 것 같아요. 나에게 편입N이란 진부할 수 있지만 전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인생의 터닝 포인트.
인생의 터닝 포인트. 여기 학원 안 다니고 사실 편입판에 발을 들이지 않았으면 이런 대학에 와서 이런 교육의 질을 느껴볼 수도 없을 것 같고 사실 네, 진짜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학교 잘 다니고, 알겠지? 일단 고맙다, 합격해줘서.
<laughs> 제가 고맙죠.
응. Thank you.